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제가 만들었습니다. Oh my god. <laughs> Oh shit. 네. 프레디의 피자 가게 일단 잠깐만요. 어두워야 잘 보이겠죠.
와.
아, oh 씨.
반피 당했다.
네, 죄송합니다.
진짜.
카메라 좀. 일단 프레디의 피자 가게 1 1 제일 대표적인
게임 플레이 있는데
제일 대표적인 거죠. 프레디 피자 가게 1. 그다음 프레디 피자 가게 2가 안 나오면 너무 이상하죠.
마다카.
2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2조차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프레디의 피자 가게 4만 약간 없는데 아무튼 만들었습니다. 3조차 원래는 1 아니면 2만 만들려고 했는데
정말 크다.
3만 만들려고 했습니다. 3조차 만들었고요.
와, 지렸다.
그다음 어우, 세훈이 형이 있네요. 저희 형은 또 있네요. 자, 프레디 피자 가게 4가 없으면 너무 섭섭해요. 4만 으 하면서 울 거예요. 그래서 4조차 만들었고요. 그다음 5가 안 나왔죠. 프레디의 피자 가게. 그 다음 다른 맵에 있는 그 시스터 로케이션이 나왔죠. 시스터 로케이션조차 만들었습니다. 저 이렇게 만들었고요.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죠. 자, 이거 만든 이 책만 있을까요? 하얀 도화지에 그냥 만든 거? 그게 끝일까요?
무조건
이유가 있으니까. 무조건 이유가 있으니까 만들었겠죠? 만들었겠죠? 그냥 책만 만드는 거 아니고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만들었습니다.
그런 거 없어요.
여기 네, 프레디의 피자 가게 1에서는
마간?
자, 각자 보시세요. 보셔도 됩니다.
마방 마방.
멈추면서 보셔도 돼요. 빨리 지나갈게요. 시간이 없네요.
이거?
네, 프레디의 피자 가게 2에서는 얘들이 나왔습니다. 좀 많은데 전부 다 이렇게 멈추는 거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. 멈추게 해가지고 네.
음, 망간
이 정도는 뭐 반도 안 됐죠? 프레디의 피자 가게 3에서는 얘들이 나왔습니다.
뚫렸노. <laughs> 그렇게 시켰는데.
얘들 잠깐만요. 얘들
유튜브도 언제 돌림?
와,
아, 돈 근데 돈 진짜 개.
잘 안 보이네요. 근데 처음 보여줘.
미쳤다. 그거, 템 그거 있잖아. 아, 특성이 그거 있잖아. 이런 주는 거.
아, 어, 그거다 지금 내 그거 했다.
아, 그거 갔나.
그거 들었다.
그것도 들어, 부적.
지금 보이나 그래서.
부적도 들었다.
잠시만요.
21원 1원 6원.
21원, 1원, 6원?
어.
이보다 적어요.
21원, 1원, 6원. 아, 미쳤다. 그것도 가라, 이제.
네, 그 다음 4는 너무 많아서
그거, 그, 부적.
저건 뭔데?
그, 이속 빨라지는 부적 있잖아.
다 볼 수도 있어요.
그거 뭔데?
그거 어디잖아.
이거
아 진짜?
어.
참 리얼 약속 텐데.
이렇게 엄청나게 크죠.
그 라칸 가는 팀 있잖아, 첫 템.
어.
그거 가라. 노란색.
일단 약간 위험하니까 공격해볼게.
좋겠다.
자,
야,
다 보셨죠? 다음 시스터 로케이션
1대1이면 약간 2대 4기였는데.
높다.
보도록 하겠습니다.
질리언은 몰라도. 근데 나 블루 받은 적이 없다.
네, 프레디 피자 가게 저는 다시 보여줄게요.
응. 이거요, 별로.
이거 됐어. 이 새끼 뭔데?
화질을 좀 꾸려서
왜?
좋은 걸 아니었나?
이제습니다.
왜가?
오늘의
3마이다.
이걸 누구이?
캔디의 버거 가게도
얼마야?
아지르?
나온대요.
아, 다이나.
그래서 그 이름을 다 밝혀지면, 다 알면
이건 이 작은데? 뒤졌다 이거.
죽었다.
저기.
그 책도 한번 만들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
빠빠이.
아니야. 그럼 이만 저기 보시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
야, 원래 빠빠이 해주는 거다.
<laughs>
안돼 내 거 그렇지. 내 거.